안녕하세요. 경희대학교 의예과 네오르네상스 전형으로 합격한 김하연입니다. 제가 합격한 경희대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최저가 없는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. 일 단계에서 서류평가를 통해 모집 인원의 삼 배수를 선발하고 이 단계에서는 일 단계 성적 칠십 퍼센트, 면접평가 성적 삼십 퍼센트를 합산하여 선발합니다. 고일, 고이 학기 중에는 내신 관리에 집중했습니다. 고삼 일 학기 때는 삼월, 오월 등 내신 고사가 없는 기간에는 수능 위주로, 사월, 유월 등 내신 고사가 얼마 남지 않은 때에는 내신 위주로 공부했습니다. 과자관의 장점은 학습 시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집에서 혼자 공부하면 늘어지기가 쉬운데 정해진 시간 동안 반드시 공부를 해야 하는 시스템 덕분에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러셀 표준 시간표대로 공부하면서 수능에 최적화된 공부 리듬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. 오메가 모의고사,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 등의 다양한 콘텐츠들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혼자서는 전 과목 모의고사를 실전처럼 풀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어려운데 러셀의 다양한 모의고사 시스템을 통해 실전 경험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 주기적으로 저의 부족한 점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수시 원서 여섯 개를 정할 때 담임 선생님께서 관련된 구체적인 정보를 알려주셔서 원서 접수에 도움이 되었습니다. 대학 원서 때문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담임 선생님 덕에 전략적이고 합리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. 고삼 겨울방학이 수험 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 중 하나이기 때문에 윈터스쿨에 등록하였습니다. 오전 여덟 시 등원을 통해 오전 시간을 헛되지 않게 쓸 수 있었고 규칙적인 시간표를 통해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그 결과 목표치 이상으로 방학 때 많은 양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. 라이브 수업의 가장 큰 장점은 지방에서도 대치동 현강을 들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특히 현강에서만 제공하는 현장 콘텐츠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. 저의 경우 조정식 선생님의 파이널 모의고사 강의를 들었습니다. 여기서 나눠주는 현강 자료인 실전 모의고사 주요 문항 해설지가 수업 복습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이공이육 수능 파이팅!